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뮤지션 생존기 두 번째 편 찍고 있는 사람을 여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준킴입니다. 네, 라고 하면은 뭔가 멋진 영상과 인트로 영상 어, 효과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편집 능력이 이렇게 안 되는데 한번 편집해봤는데 아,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저를 도와주실 편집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아래 이메일 주소 보시고 편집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함께 하시면 또 즐거운 컨텐츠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두 번째부터 편집자를 찾다니. 그 영상을 올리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구독자 한 분이 바로 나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자괴감이 약간 들었었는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은 다시 사백사십 명 준킴의 뮤지션 생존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뮤지션의 수익, 즉 어떻게 음악으로 돈을 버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다양하게 할 얘기들이 있어서 좀 나눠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음원 수익이 있을 것 같아요. 음원을 제작하고 저작권을 받고 혹은 참여해서 받는 음원 제작 관련된 수익이 있을 테고, 두 번째로는 이제 레슨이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공연과 행사에 관련된 것이 있을 텐데, 공연과 행사에 관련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주 금요일에 광명 하문화의 집에서 다녀왔던 행사 영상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멍 때리기, 내 숨소리에 집중하네. 하나 둘 셋. 오늘은 우리도 함께하기를. 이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행사를 잘 마쳐서 어떻게, 어떻게 재밌었나요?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네. 다른 이야기들은 돌아가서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지게 브이로그 식으로 한번 좀 해보려고 했는데 하, 세상에 쉬운 것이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영상을 봤고요. 행사는 먼저 좀 다양하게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이나 관공서 혹은 개인적으로 행사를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겠죠. 기업의 뭐 의미 있는 행사라든지 좀 이렇게 음악이 필요한 곳에서 측정된 예산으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초청하고 하고요. 또 개인적으로 뭐 결혼식 축가라든지 돌잔치, 뭐 칠순잔치, 환갑잔치 등에서 뭐 그런 다양한 행사들을 개인적으로 또 부르는 경우들도 있겠죠.
그리고 뭐 지방에 있는 또 다양한 축제들에서 대학 축제라든지 지방의 다양한 축제들, 그리고 가요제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 가요제에 참여하면은, 어, 상을 타면은 또 상금을 받기도 한데요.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있었던 에너지 가요제에서 상을 탔었고, 또 고꼬리 창작가요제라는 유서 깊은 창작가요제에서 또 상을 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관련된 프로필들은 또 밑에 함께 첨부하도록 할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좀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한 가지 이제 행사에 관련돼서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는데, 재능기부. 아, 재능기부라니요. 네. 재능기부라는 말은 조금 없어져야 될 말들이 아닐까, 뮤지션들에게 있어서 그런 좀 생각이 드는데, 어, 예, 뮤지션들의 생업과 또 그간의 노력을 좀 이렇게 너무 낮게 평가하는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어, 상황이 되고 또 마음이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뭐 기쁜 마음으로 기부하려고 하면 뭐 아무런 문제가 사실 없겠죠. 하지만 많은 뮤지션들이, 음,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부당하게 재능을 기부해달라는 요청을 받기도 합니다. 네, 재능 기부라뇨. 네, 생각을 바꿔서 해보십시오. 아무리 좋고 의미 있는 것들이라고 하더라도 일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그것을 위해서 무료로 일을 해주는 경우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 그렇게 생각한다라면은 뮤지션들에게, 어, 재능 기부를 요청해서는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행사를 기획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이런 것들 좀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뮤지션들이 무대에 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연습으로 시간을 보내고 장소에 가기 위해서 또 시간과 또 돈을 사용해서 가지 않습니까? 그런 뮤지션들을 좀 살아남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들은 그게 정당한 그리고 합당한 페이를 지불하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합당한 페이가 과연 얼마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 사람의 뭐 인지도라든지 천차만별이겠죠. 사실은 음, 제가 뭐 경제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겠지만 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네, 아이폰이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이라고 하면 이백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또 파는 사람과의 수요 공급이 맞기 때문에 이백만 원이라는 것에서 거래가 일어나겠죠. 마찬가지로 뮤지션도 뭐 예를 들어서 얼마의 비용을 줬을 때 그것에 대한 합의가 된다라면은 그 뮤지션의 몸값이 발생하고 그만큼 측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어, 신인 가수로 데뷔한 트로트 유재석 씨, 유산슬, 합정역 오 번 출구에 저도 합정역에 살고 있는데 몸값이 삼십만 원이었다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어, 물론 유재석 씨가 다른 행사로 갔다라면 삼십만 원으로 가진 않겠죠. 하지만 방송이기도 하고 아마도 컨셉이어서 일단 삼십만 원이어도 홍보 차원에서 그렇게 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삼십만 원으로 시작하는, 어, 경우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렇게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뮤지션들의 사실은 또 목적은 꾸준한 창작 활동을 위해서 자신의 몸값을 올려가는 것들도 어, 하나의 또 역할이지 않을까. 그렇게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의 공연에 티켓값도 측정이 될 수 있을 테고 또 다른 행사에 갔을 때 몸값들이 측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뮤지션 준킴은 과연 얼마의 비용을 받고 행사에 나가는가 혹시 궁금하신가요? 네, 궁금하신다면은 네, 여러분들 사백사십 명의 구독자를 천 명이 되게 된다면은 제가, 제가 행사에 나갈 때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음, 섭외하거나 궁금한 점들이 있으신 분들은 네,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은, 어, 그것에 관해서, 어, 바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일로 뭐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뭐 그래도 적어도 신인 가수 유재석보다는 네, 더 받고 공연을 하고 있다는 거. 하지만 그 공연들이 네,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했던 곳에 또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걸 보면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 또 그렇지만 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자리에서 다양하게 노래 부를 수 있는 준킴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어, 뮤지션 생존기 두 번째 편 과연 뮤지션이 어떻게 돈을 버는가에 관해서 음, 행사에 관련된 얘기를 했고 또 다른 얘기들은 다음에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라면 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즐거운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원 사이트에 준킴 검색하시면 일곱 개의 음원이 있습니다. 음원 목록도 또 밑에 함께 적어 놓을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음원 재생해 주시면 너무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람을 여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